송가인, 화려한 무대 뒤 눈물, 그만둘까 했던 그 시절의 고백. 트로트 여왕 송가인, 그러나 그 이름 뒤엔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의 세월이 있었다. 진도의 딸로 불리는 그녀가 고향을 찾은 어느 날, 반가움보다 먼저 찾아온 건 지난 세월의 상처였다. 그땐 너무 힘들어서 그만할까 싶었어요. TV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 송가인은 담담히 꺼냈다. 사람들은 인생 역전이라 말하지만 그녀의 현실은 그 반대였다. 데뷔 초 한 달 스케줄이 고작 3, 4건. 의상비가 없어 인터넷에서 싼 옷을 사고 대기실이 없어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던 날들. 공연장까지 버스와 기차를 타고 혼자 이동하며 트로트계의 문턱 앞에서 수없이 좌절했다. 국악으로 다져온 실력도 노래자랑 1등의 영예도 그녀를 구해주지 못했다. 이쪽도 똑같이 힘들구나. 그냥 노래가 좋다는 이유만으론 버틸 수 없구나 싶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무명 시절의 버팀목은 단 하나, 언젠가 내 노래로 사람들을 울리고 싶다는 꿈이었다. 그 꿈은 시간이 흘러 현실이 됐다. 지금의 송가인은 수많은 팬이 사랑하는 진짜 가수가 됐지만 그 시작은 눈물과 외로움의 연속이었다. 화려함은 언제나 그림자의 반대편에 있다. 그리고 그 그림자를 견뎌낸 사람만이 진짜 빛을 낼 수 있다. 오늘 송가인의 고백은 우리에게 말한다. 지금 힘든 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증거다. 감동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주세요. 당신의 응원이 또 다른 이야기를 만듭니다.